하늘생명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성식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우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설 연휴를 맞이하여서 고향에 가 예배에 참여하지 못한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예배의 자리로 모여 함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마음판에 새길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제목이 생명이신 예수님인데 우리가 그 생명이신 예수님을 잘 붙들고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귀한 가치를 마음판에 새길 수 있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곳은 베다니예요. 무화과의 집이라는 뜻이지요. 이 마을에 누가 살고 있을까요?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나사로와 그의 여동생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다가 그들의 집에 종종 머무셨어요. 그들과 이야기도 나누시고 식사도 하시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셨지요. 예수님은 그들을 특별히 사랑하셨어요. 그들도 예수님을 믿고 따랐어요. 그런데 그들의 집에 큰일이 벌어졌어요. 무슨 일인지 함께 이야기를 들어보아요. 언니, 어떻게 해? 오빠의 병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 마리아가 말했어요.
정말 큰일이네. 어떡하면 좋지?
마르다가 대답했어요. 나사로가 큰 병에 걸렸던 거예요. 오빠의 병이 점점 심해지자 동생들의 걱정도 커져만 갔어요.
언니, 예수님께 말씀드리자. 예수님이라면 오빠의 병을 고쳐주실 거야. 마리아가 말했어요.
그래, 예수님께 오빠를 고쳐달라고 부탁드리자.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낸 사람이 예수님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 큰일이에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큰 병에 걸렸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나사로의 소식을 들으시고 놀라기는커녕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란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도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머무셨어요. 예수님은 언제 오시지? 왜 아직 오시지 않는 걸까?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이 오시기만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하루 이틀, 시간이 흘렀지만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언니, 어떻게 해? 오빠가 죽을 것 같아. 예수님을 기다리던 나사로는 결국 죽고 말았어요. <laughs> 마리아와 마르다는 슬퍼하며 나사로를 돌 무덤에 묻어주었어요. 많은 사람이 찾아와 오빠를 잃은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해 주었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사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예수님이 오시고 계세요.
이 소식을 들은 마르다는 예수님께 달려가 울면서 말했어요.
예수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저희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이라도 예수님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나사로는 다시 살아날 거란다.
마르다가 대답했어요.
예수님, 마지막 날 부활 때는 오빠가 살아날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가 대답했어요.
네, 예수님, 그 말씀을 믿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어요.
집으로 돌아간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너를 찾으셔.
마리아는 이 말을 듣자마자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마리아가 급히 나가는 것을 보고 마리아를 위로하던 사람들도 서둘러 따라갔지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 말했어요. <laughs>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함께 갔던 사람들도 슬퍼하며 울었어요. 예수님도 이 모습을 보시고 마음이 아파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이를 본 사람들이 말했어요.
보세요. 저분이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어떤 사람들은 수군거렸어요.
예수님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도 보게 하신 분이잖아. 왜 나사로를 죽게 내버려 두셨을까?
그러게 예수님이 조금만 더 서둘러 오셨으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은 나사로가 있는 무덤으로 가셨어요. 무덤의 입구는 돌로 막혀 있었어요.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어서 돌을 옮겨라.
그러자 마르다가 대답했어요.
예수님, 오빠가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나 냄새가 심하게 나요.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마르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무덤 입구를 막은 돌을 치웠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신 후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그는 손발을 천으로 감고 얼굴을 수건으로 싸맨 모습으로 무덤에서 걸어 나왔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럴 수가! 살아났어! 오빠가 살아났어요! 함께 있던 사람들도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이런 일이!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죽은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요. 예수님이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주신 일을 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병을 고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나 썩은 냄새가 나던 나사로를 살려주셨어요. 나사로를 살려주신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생명이 무엇인지를 그곳에 있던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나사로처럼 살아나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돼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함께 전도사님을 따라 말해보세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이 시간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